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여러분, 이 한국 사회에서는 뭔가 이렇게 기다리는 게 참 익숙치 않은 나라인 것 같습니다. 에, 대부분 이렇게 커피숍이나 패스트푸드점에 가보면 드라이브 스루라고 해서 차로 어떻게 합니까? 내리지 않고 주문하는 곳이 식당과 카페들에 에, 있지 않습니까? 어, 차에서 그런 음식들을 주문하는 시스템이죠. 이게 이제 외국, 특별히 이제 미국이나 다른 나라에도 있는데, 외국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제가 경험했던 그런 차를 타고 주문하는 그런 시스템에서는 미국 사람들은 차에 내리는 걸 좋아할까요? 싫어할까요? 싫어해요. 그래서 미국 사람들이 대부분 등치가 좋고, 그리고 대부분 차로 이동하고 대중교통이 별로 많이 없기 때문에 있긴 있지만 대부분 다 개인차로 이동을 하니까 먼 거리를 가다 보니까 차에 내려야 되는데 익숙치 않다 보니까 차 안에서 주문하는 문화가 생기다 보니까 드라이브 스루가 생기게 된 거예요. 근데 한국에, 아, 외국에서 하는 게 멋져 보이잖아요. 차 안에서 막 운전해 가가지고 딱딱 주문을 하는 모습이 얼마나 멋져 보입니까? 그래서 한국 사회에도 나름 이런 차를 타고 주문하는 게 생겼는데, 외국은 귀찮아서 안 내리는 건데 한국 사람들은 어떤 거예요? 시간이 없는 거예요. 내려서 거기에 앉아서 지그치 먹을 수 있는 사람들이 의외로 부족하죠. 그래서 이 빨리빨리 무엇인가를 어딘가로 빨리 가야 하기 때문에 예, 특별히 차에서 주문하는 그런 일들이 한국 사회에 많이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국 사람들 성격이 급해요, 안 급해요? 급하죠. 교회 올 때는 이상하게 안 급한데 <laughs> 한국 사람들이 꼭 교회 오면 안 급해지더라고요. 근데 대부분 직장 생활에서 해보면 어떻게 합니까? 커피 자판기 딱 누르고 나서 어떻게 해요? 나오지도 않았는데 손 이렇게 대고 이렇게 뜨, 아뜨, 아뜨, 아뜨 이러잖아요. 그죠? 예, 다 내리고 천천히 꺼내도 되는데. 예. 한국 사람들 여행 가가지고 그렇게 막 빨리빨리 이런 얘기들 많이 하니까 동남아 사람들이 한국말을 익혔다가 이런 얘기 하죠. 세 마디를 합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싸다.
공짜. 그리고 빨리빨리. 이 한국 사람만 지나가면 이 말들을 하게 됩니다. 어찌 보면 우리의 삶의 기다림보다는 뭔가 빨리빨리 해가고 살아가는 한국 사람들의 모습이 외국 사람들에게 그렇게 비춰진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얼마 전에 제가 은행을 다녀왔는데 대기표를 봤잖아요. 그죠? 옛날에는 그냥 앞에서 그냥 빨리빨리 아무나 가서 쓰면 했지만 요즘에 그랬다가는 어떻게 돼요? 욕먹죠. 잘못했다가는 진짜 뺨을 맞을 수 있어서 대기표를 꼭 누르고 기다려야 합니다. 근데 대기표를 받고 기다리는 사람의 공통점을 제가 발견을 했어요. 그랬더니 번호표 숫자 나오는 소리가 울리죠. 어떻게 울립니까? 띵동 하고 어떻게 해요? 번호가 몇 번, 백 번 이렇게 울리지 않습니까? 근데 재미난 건 대기표를 갖고 있던 사람들이 다들 소리만 나면 어떻게 해요? 다 쳐다보는 거예요. 나, 내 번호, 내 번호가 왔나 안 왔나. 내 번호가 언제 나오나. 나름 차례가 되면, 내 순번이 되면 그때 나가면 되는데도 다 앉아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자기 번호가 언제 나오나. 이런 기다림 가운데 그걸 참지 못하고 어떻게 해요? 소리 날 때마다 예, 예, 계속 바라보고 있는 그의 모습. 그들의 모습이 또 저의 모습이고 저 또한 소리 나면 난 언제 오지 이런 생각을 하며 기다리고 있는 저의 모습을 보게 됐습니다. 그런데요, 참 재미난 건 제가 그 소리 나는 그 띵동 소리를 듣기, 들으면서 앉아있는 그 자리에 성령께서 제 안에 말씀해 주시는 거야. 이가 너무 조급해 하지 마. 너의 순번이 돌아오듯이 하나님의 때가 되면 다 너를 위한 시간이 준비되어 있어. 여러분, 우리의 삶에는 마치 내가 필요한 순간, 내가 뭔가 마치 드러나야 하는 그때가 되기 위해 얼마나 안절부절하며 살아갑니까? 근데 여러분, 우리는 다 하나님의 시간과 때 안에 있고 그분이 우리의 시간과 길을 열어야만 우리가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인생들이 아니겠습니까? 어찌 보면 하나님의 약속이 있지만 기다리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죠. 뭔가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에 익숙하지 않는 사람이지만요. 그래도 우리의 모든 정한 때와 기한을 정확히 하시는 그분께서 우리를 인도해 가신다면 분명히 우리 안에 하나님이 주신 온전한 계획들을 발견하게 될 줄 믿습니다. 너무 조급해하고 바쁜 삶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기다리며 살아가는 참된 신앙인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옆 사람 보면서 인사하죠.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주님이 당신을 인도하실 겁니다. 이렇게 인사할까요? 네.
방학이 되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제 겨울에 이제 여행 갈 준비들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 만나는 사람들마다 여행 얘기를 많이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어디로 갈까? 뭘 먹을까? 이제 어떤 경험을 하게 될지 나름 준비하면서 이 기다리는 시간들이 나름 설레요, 안 설레, 안 설렐까요? 설레죠. 제 아는 목사님이 이제 포항에 놀러 가자고 그러더라고요. 포항에. 목사님 왜요? 그랬더니, 아, 포항에 가면 이 물텀벙이, 물텀벙이를 또 다른 말로 하면 뭐라 그러죠? 아귀. 아귀라고 그러죠. 아귀. 맞나요? 네. 우리 교인들은 뭐 오직 기도와 말씀만 하지 뭐 먹으러 돌아다니지 않으니까. 맞죠? 네, 그걸로 가죠. 어, 너무 멀다고 저는. 근데 그 목사님이 막 뭐 여러 가지 설명을 하는 거야. 아귀회, 뭐 아귀찜, 뭐 아귀탕, 뭐. 근데 엄청 맛있다는 거예요. 계속 얘기를 들으니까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듭니까? 그 먼 포항까지 제가. 그렇죠. 황숙자 권사님 정확하게 아시네요. 가봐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들이 막 생기게 되더라고요. 근데 시간이 별로 <laughs> 없어서 갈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나름 이 여행이나 먹을 거나 여러 가지들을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유심히 보니까 그거에 관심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여행 가는 사람들은 계속 인터넷만 열면 뭘 봅니까? 환율을 보더라고요. 환율. 돈이 얼마나 올랐나 안 올랐나. 그리고 나름대로 여행 다녀왔던 사람들의 후기, 네, 다녀왔던 내용들을 보면서 야, 여기 갈까 저기 갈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며 그런 모습이 얼마나 자연스럽습니까? 저희 집에도 어, 나름대로 뭔가 이 여행은 아니지만 뭔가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그게 바람이 뭐냐면 영어 바람이에요. 예, 우리 하준이도 영어 공부를 이제 하게 되고 영어 공부를 시키는 게 아니라 영어에 관심을 갖게 됐고 우리 아내도 요즘에 영어를 좀 더 자기가 공부하고 싶다고 해서 본인이 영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준이가 이제 영어 공부를 하면 인터넷 사이트에서 이렇게 뭔가 점수를 받아요. 별 같은 거를. 조금만 열심히 하면. 근데 그 별로 나중에는 캐릭터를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캐릭터도 꾸미고 뭐 방도 꾸밀 수 있고 그래요. 그런데 어느 순간 공부를 하다 보니까 별이 쌓여요, 안 쌓여요? 계속 쌓이니까 막 자기가 어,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러더니 캐릭터를 막 그 별로 뭘 사더니 나중에 보니까 에, 보니까 그 별로 사지 않아도 무료로 살 수 있는 캐릭터 같은 게 나와 있는 걸 자기가 깨달았어요. 근데 그게 영어로 프리라고 이렇게 있습니다. 자기가 그 단어를 몰랐다가 이제 프리라는 단어를 안 거예요, 모른 거예요? 알게 된 거죠. 그랬더니 계속 자기 별은 아끼고 어떻게 해요? <laughs> 거기 프리, 프리 나온 게 어디 있는지 계속 찾으면서 그걸로 캐릭터를 바꿔가더라고요. 아들이 이렇게 이 프리를 좋아하면서 캐릭터를 막 바꾸고 있길래 하준이한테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하준아, 너 공짜 좋아하는구나. 그랬더니 하준이가 뭐라고 그랬냐면, 아니에요 아빠, 내가 좋아하는 건 첫째, 돈을 모으는 걸 좋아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둘째, 공짜 이렇게 얘기하고, 셋째, 이 얘기했을 때 제가 완전히 빵 터졌습니다. 아내랑 저랑. 싼 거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laughs> 왜 그러냐면 별을 열심히 자기가 공부해서 모았더니 공짜로 살 수 있는 것도 보고, 별을 많이 내면 비싸다는 걸 자기가 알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싼 거를 사야 되겠구나. 이 아이 생각에 요즘에 이거에 많이 꽂혀 있어요. 하준이 말대로 열심히 별을 모으고 돈을 모으는 것의 중요성, 공짜가 되게 좋은 거구나 라는 것을 관심을 갖다 보니까 그 아이의 생각과 요즘에는 다 이거에 관련된 그런 표현들이 상당히 많은 걸 보게 됩니다. 저는 그저 귀엽기만 해요. 앞으로 뭐 목사들이 그 돈과 관심이 있다 이렇게 생각할 만한 아이는 아닐 거라고 생각. 요즘에 그게 그냥 자기의 영어 공부하면서 별을 모으며 생긴 관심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마치 여러분의 삶에, 우리의 삶에 무엇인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모든 걸 다 보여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등장한 이 한 사람, 우리가 생각하고 마음에 품고 있는 것과는 한편으로는 좀 다른 사람 같아요. 바로 이 사람의 이름이 누구입니까? 시므온이죠. 그의 마음과 생각에 사로잡혀 있던 것은 무엇일까? 하준이는 세 가지. 첫 번째가 뭐라고요? 돈 모으는 거. 두 번째는 공짜. 세 번째는 싼 거. <laughs> 그 아이의 마음속에 세 가지가 있지만 시므온의 마음에는 뭐가 있는지 오늘 한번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시므온의 생각을 사로잡고 있었던 말씀인데 이십육 절 말씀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쉽게 생각하면 이 시므온 마음속에 그의 모든 마음을 사로잡고 있었던 건 성령의 지시였다는 거예요. 특별히 어떤 지시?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할 것이다. 어찌 보면 이 시므온 마음속에 그의 마음의 모든 중심이 되는 건 바로 자신이 죽기 전에 누구를 만날 것이다? 그리스도 예수를 만나게 될 것이라는 것이 그의 마음속에 평생에 이 성령의 가르침이 그의 마음을 붙잡고 주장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 시므온은 그 성령의 가르침을 받고 나서 그 마음을 마음속에 깊이 생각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저는 생각했던 것 같아요. 특별히 이 누가복음에 나와 있는 이야기를 보면 시므온은 마음 깊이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원래 시므온이라는 이 단어의 뜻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누가 들었다는 겁니까? 하나님이. 누구의 기도를? 시므온의 기도를. 특별히 어떤 기도였을까요? 내가 죽기 전에 그리스도를 보게 될 것에 대한 마음을 성령으로부터 받았던 그 말씀을 자신의 마음에 품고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기도해서 하나님 앞에서 그 귀에 들릴 때까지 기도해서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셨다는 것이에요. 이십칠 절에 보면요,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왔다라는 그 이야기가 이십칠 절에 등장하지 않습니까? 결국에는 이 시므온의 오랜 기다림, 오랜 그 성령의 지시했던 그 마음, 자신의 삶의 중심으로 가지고 있었던 일이 진짜 일어났어요? 안 일어났어요? 진짜 일어났던 것을 오늘 성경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를 만나게 된 것이요, 이스라엘을 위로하는 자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어찌 보면 자신의 오랜 기다림에 응답해 주신 그 예수를 만났고, 이 땅의 많은 사람들의 구원할 이방인의 빛이요 이스라엘의 영광이 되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된 것. 아마 그의 인생의 모든 기다림의 응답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시므온이 무엇을 기다리고 있었는가, 마음속에 무엇이 있었는가에 따라 그의 인생은 달라졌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의 인생은 달라졌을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계속 이야기하지만 마치 마음속에 어떤 것을 품고 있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모든 걸 다 드러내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마 여러분 마음속에 나름대로 하준이처럼 돈을 품고 있고 돈을 모으는 것, 그리고 공짜, 싼 것에 관심을 가지고 있으면 여러분 그 모든 생각들이 다 그것을 대표하고 보여지는 것이고, 아마 먹을 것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여러분 어때요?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 칼로리에 관심이 있어요? 없어요? 우리 교우들은 별로 그런 데 관심이, 모든 게 다 주께로부터 왔으니. 예. 생각해보면 여러분 건강을 챙기는 사람들은 뭘 먹을까? 비타민이나 건강검진에 여러분 얼마나 많이 신경을 씁니까? 건강과 몸에 있는 관심 있는 사람들 다 보험금에 대한 생각들, 이런 것들이 우리의 삶에 관심이고 우리의 모습 아니겠어요? 저는 이 모든 것이 나쁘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돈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먹는 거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건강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중요하죠. 그런데요, 시므온은요, 그의 마음속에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그 마음이 있었기에 그의 삶에 또 다른 하나님의 은혜들이 있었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의 중심에 이스라엘의 위로가 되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그의 모습이 있었기에 그가 바로 경건한 사람이 되고 성령의 지시를 따라 기다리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성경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의롭고 경건하다는 건요, 하나님의 말씀의 율법을 충실히 지키며 살았다는 거예요. 특히 경건하다는 건 신중하고 조심성이 많다라는 그런 단어랑 똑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바로 시므온이 하나님의 가르침과 말씀의 신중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삶에서 이루어내려고 나름대로 노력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왜요? 성령께서 그의 마음속에 지시한 게 있는데 그게 뭐라고요? 네가 죽기 전에 예수를 만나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이런 마음과 이런 말씀을 들은 사람이 자기의 삶을 막 살까요? 잘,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그런 성령의 가르침과 그 말씀을 마음속에 깊이 새기고 있는 사람이 네가 죽기 전에 예수를 만나게 될 거라는 얘기를 들은 사람이 자신의 몸과 건강을 마음대로 하겠냐고요. 여러분, 우리가 건강과 몸 이런 게 너무너무 중요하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자신을 관리하는 것과요, 그냥 내 건강과 내 몸을 관리하는 것은 차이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엄청나게 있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말씀이 내 삶의 중심이 되어서 내가 내 재정을, 내 돈을 관리하는 것과 그저 돈에 관심이 있는 것과 차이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엄청 많은 것이에요. 여러분, 시므온은요, 자신이 죽기 전에 쉽게 생각하면 자신의 모든 삶의 중심이 예수를 만나는 것이었기에 그의 삶에 조심스럽고 주의 말씀을 세심하게 지켜, 지켜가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을 성경이 오늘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또한 그의 삶에는요, 성령의 지시와 가르치심이 그의 삶의 중심이 되었다라고 오늘 성경에 기록하고 있죠. 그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기 예수가 정결 예식을 치러 예루살렘으로 오는 그때 성령께서 그를 이끌어 성전에 들어가게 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성령께서 그를 이끄셔서 성전에 들어가게 하셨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이십칠 절에 하고 있잖아요. 어찌 보면 그의 삶을 이끌어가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성령 하나님이죠. 그에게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위로의 사람을 만나게 해줄 것이라고 말씀했고, 성령이 그와 항상 함께 그의, 그의 삶에 거하고 있었고, 진짜 예수를 만나야 되는 중요한 시점에 성령께서 그를 어떻게 하셨다고요?
인도하셔서 이끌어서 성문에서 예수를 만나도록 그의 삶을 성령께서 이끌어 가셨다는 것이에요. 어찌 보면 여러분, 원래 시므온이 경건하고 의로운 사람이고 성령의 음성을 들어왔던 사람일 수도 있지만요. 여러분 생각해보면 저는 그거보다는 이 시므온의 마음속에 성령의 음성이 들렸기 때문에 네가 그렇게 예수를 위로의 사람을 만날 수 있을 거라는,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을 거라는 성령의 지시가 그의 마음 안에 있었기에 그는 더 경건하고 의로워졌고 성령이 그 안에 머무는 삶을 그가 살았던 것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모두 다 그리스도인일까요? 아닌 것이에요. 예수를 기다리고 있다고 해서 여러분 다 똑같이 기다리고 있는 것일까요? 아닌 것이에요. 여러분 마음속에 진짜 예수가 여러분의 삶에 오실 거라는 성령과 말씀의 가르치심이 내 마음속에 깊이 심겨지고 살아가는 사람과 그냥 그렇대라고 생각하며 예수가 삶의 중심이 없이 여러분의 건강이나 여러분의 재정을 그냥 사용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뭔가 격이 다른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요즘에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속에 무엇을 기다리고 어떤 지시를 받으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어떤 것에 여러분 이끌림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으세요? 여러분, 프란츠 카프카라는 사람이 인간의 큰 죄는 두 가지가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는 조급함, 두 번째는 게으름. 뭐라고요? 조급함과 게으름이라는 거예요. 인간의 큰 죄는 이 두 가지 말고는 없다. 조급함과 게으름. 모든 죄는 다 여기서 나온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더라고요. 어쩌면 내가 원하는 것에 우리 얼마나 조급합니까? 마치 커피가 다 나오지도 않았는데도 그 컵에 손을 내밀고 뭔가 내가 얻어야 하는 것, 내가 가져야 하는 것에는 상당히 조급하면서 말씀이 신중해야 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내야 하는 그 성령의 음성 앞에서 우리가 얼마나 게을릅니까? 순종해야 하는 많은 일들이 있지만 우리에게 찾아와 우리의 삶에 놀라운 일을 만들어 가시는 성령의 음성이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에 얼마나 많이 게을러요. 우리 자신을, 우리의 자신의 욕심을 향한 조급함, 성령의 음성을 향한 게으름을 내려놓고 우리의 삶의 위로요, 이 세상의 구원으로 다가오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만남을 향한 그 소망들이 우리 마음에 깊이 새겨지는 그런 은혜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때 우리의 삶은 달라지게 되는 것 아니겠어요? 시므온처럼 의롭게 경건해지고 성령이 그의 삶에 함께하고 있는 그 삶을 살아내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 뭐라고 얘기했어요? 제자들에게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어떻게 하리라? 있게 하리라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지 않으셨어요. 여러분, 이 대림절에 예수님이 우리 땅에 오신 것도 기억하는 것이지만 다시 우리에게 오실까요? 안 오실까요? 오시죠. 그런데 그 오신다는 약속을 마음 깊이 시므온처럼 마음에 깊이 새겨 있는 사람의 삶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삶의 모습은 너무너무 다를 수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어떻습니까? 옆 사람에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예수님이 다시 오실 거라는 그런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졌는지 한번 물어봐 주실래요? 당신 새겨져 있습니까? 안 새겨졌습니까? 예? 예? <laughs> 오시려면 아직 멀었으니까 난 신경 안 써. 이렇게 얘기하는 분 계신 거예요? 아니죠. 여러분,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말씀하지 않고 있습니까? 여러분, 시므온은 그 위로에 그리스도가 오실 줄 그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서 그의 삶이 경건하고 의롭고 성령에 사로잡혀 살아갔던 그의 모습, 어쩌면 지금 시대의 이 조급함과 게으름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삶에 무엇인가 다시 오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진정한 믿음의 사람의 모습을 시므온을 통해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진짜 시므온과 같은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진짜 약속의 그 말씀이 깊이 새겨져서요, 의롭고 경건하고 성령에 이끌리며 살아가는 삶, 그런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면 크게 세 가지가 더 많이 늘어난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염려라고 해요. 두 번째는 근심이고, 세 번째는 욕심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어느 권사님이 그러더라고요. 나는 염려도 없어. 나는 근심도 없어. 나는 욕심도 없어. 근데 내가 있는 게 있어. 뭐가 있어요? 이 세 가지가 다 있어. 이렇게. 여러분, 뭔가 이 우리의 삶에 자기중심적이고 욕심이 있고 뭔가 자기 스스로 해내가려고 하다 보니까 염려가 생기는 거예요? 안 생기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 고집이 생기는 거예요? 안 생기는 거예요? 생기는 것이죠. 내가 마음대로 하려다 보니까 나름대로 더 많은 욕심들을 갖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성령의 이끌림은 있지만 그분의 음성에 게으르고 자연스럽게 나이가 들어가면요, 근심과 자기 고집과 욕심이 우리는 많아질 수 있지만, 그러나 성령에 이끌리고 그분의 약속하신 다시 오신다라고 말씀하신 그분의 말씀을 마음 깊이 새기며 작은 일에도 세심하며 주의 말씀을 따라 성령의 이끌리심을 받으며 살아가게 되는 저와 여러분의 귀한 인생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이 대림절 마지막 주죠. 이제 성탄절이 며칠 안 남았죠. 그죠? 주님이 이제 여러분 성탄절 날 여러분의 마음에 오신다고 생각하면 여러분 지금도 늦었어요? 안 늦었어요? 저는 며칠 남았으니까 안 늦었다고 생각해요. 시므온처럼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진짜 예수님이 위로의 그리스도로 내 삶에 찾아오실 거야 라는 믿음을 가지고 남은 이 대림절 기간 동안 저와 여러분의 삶에 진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그 성령의 지시를 받아 살아가는 참된 믿음의 신앙인들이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